그냥 한번 해보자. 아, 한번 해보자.
예.
재범군이 춤도 준비했는데.
뭐, 예?
농담이에요. 한번 할까요? 재범군이 눈여겨보는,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저 친구들 노래랑 춤 괜찮다 요 정도. 예. 걸그룹을 적어주십시오. 재범이 눈여겨보는
So, like, which girl group do I like have recently have interested in?
여러분들의 예상 누구요? 네? 시스타? 2NE1? 또? 예, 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소녀시대? 핑클? 핑클? 예, 농담이에요. 예, 알겠어요. 예. 자, 적어주십시오. 자, 재범군이 눈여겨보는, 그냥 저 친구들 춤하고 노래 괜찮다 이렇게 눈여겨보는 이에요. 좋아하는이 아니라 눈여겨보는. 예. 걸그룹을 적어주십시오. 5, 4. 주니어는 한국 걸그룹을 잘 모르니까요. 그냥 본인의 생각을 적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주니어는요, 예. 제가 대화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빨리 적어주세요. 계속 2NE1? 이거 모르잖아요, 주니어는요. 자, 하나, 둘, 셋! 들어주십시오. 2NE1, 2NE1. 우리 카라, 2NE1, 2NE1. 정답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명 빼고 다 틀렸어요.
정답은 음악 주세요. 음악 주십시오.
음악 없는데.
박수 주십시오. 아.
와, 음악을 언제 준비했어요? <laughs>
예, 저희가 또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카라를 맞춘 해 빼고는 다 틀렸습니다. 예. 특별히 카라분들을 눈여겨보시는 이유가 우리 재범군.
아, 예전에 데뷔했을 때 봤어요. 근데 최근에 루핀이라, 예?
루팡.
아, 루팡? 아, 죄송해요. 예, 이렇게 나오는데, 예, 되게 실력도 많이 늘으시고 되게 많이, 예, 발전한 모습이 멋있어가지고, 예.
너무 죽일라 그러지 마세요. 예, 우리 뭐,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예, 눈여겨볼 수 있잖아요. 네?
루팡 보여달라고요? 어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잠시 후에 걸그룹 댄스. 예. 자리 바꾸라고요? 예. 제가 자리 바꿀게요. 예. 예? 알았다고요. 예. 자, 다음 질문. 헤비 문제를 맞추면 경기가 끝납니다. 헤비 맞추면. 헤비 네 문제예요.
예.
예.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재범이가 가장 최근에 본 영화는?
Oh, what's the most recent movie I've seen?
이거는 뭐 AOA 멤버들이 더 잘 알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아, 근데 극장에서요? 아니면 극장 in the theaters?
극장에서 어떤 종류의 영화였습니까?
예?
어떤 종류의 영화? 뭐 액션, 멜로, 스릴러?
스릴러? 뭐 예, 그런 거 같은데?
우리나라 영화였습니까? 아니면 외국 영화였습니까?
아니에요. 그 할리우드 영화에서 예.
헐리우드 영화, 스릴러물입니다. 오, 예. 여러분들의 예상? 인셉션? 인셉션? 네. 5, 4, 3, 2, 1. 들어주십시오. 자, 모두가 인셉션이라고 했습니다.
다 맞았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넷, 네. 자, 우리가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는데 3점짜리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뒤집을 수 있는 찬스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 3점짜리인데 스텝락하고 주니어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역전하기가 좀 힘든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재범이가 오늘 입고 온 속옷 색깔. 자, 저는 어저께 색깔 알거든요. 그걸 또 입고 오진 않았겠죠?
설마.
설마. 재범이가 오늘 입은 속옷 색깔. 이 통역해 주십시오.
Yeah, oh yeah. So they're asking like what color underwear did I wear today?
자, 3점짜리입니다. 3점짜리. 우리 토니와 차차 역전 가능해요. 스텝락만 맞아도 동점까지 갈 수 있습니다. 3점짜리. 하나, 둘, 셋!
예. 밝은 초록색, 핑크색, 그린, 초록 핑크, 위는 초록이고 밑에 핑크. 오. 디테일하게 맞춰서 예, 맞으면 예, 바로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죠? 그냥 색깔 하나만 맞아도 뭐 통과.
안 돼요. 제일 많은 비중이 들어간 색깔.
제일 많이 비중이 들어간 색깔은 검정색인데. 에이, 팬티를 어떻게 보여줘요? 왜 그래요? 어우.
자, 검은색을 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럼 그 다음으로 많이 들어간 색깔이 어떤 색깔입니까?
예, 그 lime green, <laughs> lime green인 것 같은데.
헤비 우승입니다. 와우. 자, 우리 햄에게 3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우리 햄과 같이 문제를 푼 우리 이 팬에게 오늘 1등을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이분에게는요, 청바지 이용권을, 자, 우리 재범군이, 자, 우리 탈락하신 분들은 재범군과 악수하고 내려가시고요. 1등을 제외하고, 자, 한 분 한 분씩, 예, 일어나 주세요. 예, 예.
Yeah, get up. The game is over.
자, 1등을 제외한 우리 팬 여러분들은 재범군과 악수하고 내려갈 수 있게 하겠습니다. 예, 내려가 주십시오. 예, 예.
No.
야, 다음 분, 예, 내려가시면 되고요. 예. 다음 분, 다음 분 오세요. 예. 떨려. 예. 다음 분, 예. 예. 자, 오늘 골든벨 최고 우승자에게는요, 자, 청바지 교환권을 선물로 드리고요. 재범군과 포옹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예. 자, 그리고 뒤 돌아서 재범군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예, 이기면. 이게 최후의 게임이에요. 예, 예. 자, 뒤돌아주시고요. 예. 가위바위보! 아니, 위로 들어야지. 다시 하겠습니다. 예. 예. 가위바위보! 예! 저도 찍어주려고 그랬어요. 아, 예. 자, 우리, 예, 나와주시고요. 사진을 두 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쪽 보시고요. 예, 이쪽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예. 자, 한 장 더, 한 장 더. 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오늘 1등 하신 이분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우리 수고한 AOM 멤버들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잠시 후에 멋진 공연 부탁드린다고 AOM 멤버들.
예.
예.
Yeah, we're done. 감사합니다.
재범군은 아직 가면 안 돼요. 예.
아, 네.
예. 자, 지금부터요, 카메라가 이렇게 돌아다닐 거예요.
<laughs>
카메라가 돌아다녀서 정말 예쁘게 웃고 있는 분 세 분에게 클로즈업이 들어갑니다. 한 분 한 분 들어가요. 일단 클로즈업이 한번 딱 되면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재범에게 소원을 말해봐. 재범이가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카메라가 왔을 때 웃긴 표정도 좋고요. 막 날 뽑아달라는 그 강렬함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어필하시기 바랍니다. 카메라 갑니다.
Stop!
자, 우리 뭐 스탑!
Stop!
어느 분입니까? 어느 분, 어느 분, 어느 분? 카메라 감독님이 선택해주세요. 카메라 감독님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시죠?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이쪽이요? 예. 이쪽 한 명, 이쪽 한 명, 2층 한 번 할게요. 예, 예. 올라오세요. 예, 저분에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범이에게 소원을 얘기한다 그러면 어떤 소원을 말하고 싶으세요? 아, 결혼해달라고요? 아니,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네? 어떤 거요? 예, 오늘 생일이라고요? 예, 저는 11월 달이 생일이에요. 자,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카메라 감독님이 특별히 뽑으셨어요. 자, 앞에 보시고요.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25살 대학생.
이름이? 문현애 씨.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 어디요? 화양동에서 온 재범 씨에게 소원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셀카.
셀카 같이 찍어주세요. 아, 예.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열어주시고요. 어머, 소원이 너무 귀엽다. 예. 아, 셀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셀카요. 뭐, 끝나면 전화 주세요. 예. 자, 소원이 참 귀여워요. 예.
됐나요? 안 됐습니까? 예, 끝나면 전화주세요. 예. 알겠어요. 같은 소원은 얘기하면 안 되기. 되기? 더 다른 소원이 있을 것 같아서요. 네? 안 보인다고요? 예. 노래도 안 되는구나. 어제 왔었지, 너.
끝났어요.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고요. 예. 네. 자, 재범이가 소원을 들어줍니다. 소원을 말해봐. 두 번째. 카메라 스타트. 자, 저기 예, 외국에서 오신 것 같아요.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우. <laughs>
나오시기 바랍니다. 와우!
어디, 아.
외국에서 오신 것 같아요. 자, 우리 2층 분 내려오기 전에 우리 1층 분 한 번 더, 우리 카메라 감독님. 카메라 감독님, 한 번 더 이쪽 뽑아주세요. 이쪽 한번 뽑겠습니다. 이쪽. 예. 자, 과연 스타트! 카메라 움직입니다. 네. 누구예요? 누구요? 아니래요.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네! 당신이에요! 예! 자, 잘 들어서, 예. 안 다치게 잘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 예, 오시기 바랍니다. 올라오세요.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